안녕하세요, 완도소입니다. 오늘 무한뻘락지가 굉장히 더 저렴해진 상태입니다. 특히 세발하고 얼치기가 굉장히 가격이 더 떨어진 상태고 정말 부들부들하고 야들야들한 무한뻘락지를 한번 드셔보세요. 세발이 20마리에 7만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가격이 많이 떨어진 상태고요. 저희는 세발뿐만 아니라 중낙지, 중소, 중대, 대낙지, 특대낙지처럼 사이즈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10월 31일 오늘 저희가 안강망 바라조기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바라조기는 한 상자에 300에서 350마리 전후 올라가고요. 오늘 한 상자에 15만원, 반 상자에 8만원, 그 다음에 4분의 1 상자에 오늘 45,000원입니다. 전체적으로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 가성비 좋은 바라조기 필요하신 분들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10월 31일 싱싱한 중대먹갈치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오늘 안강망배에서 입판을 받았고요. 중대먹갈치 오늘 4분의 1 상자에 10마리에서 11마리 전후 올라갑니다. 많은 분들이 재구매가 많고요. 또 선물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원하시는 분들은 사이즈가 많이 커졌기 때문에 오늘 중대갈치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오늘 10월 31일 화요일 안강망배에서 오미 특대먹갈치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오미갈치는 마리갈치 중에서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두 마리부터 판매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두 마리, 세 마리, 다섯 마리 한 상자 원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10월 31일 저희가 오늘 싱싱한 안강망배에서 굉장히 싱싱한 풀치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풀치는요, 이렇게 많은 마리수가 겹쳐 있기 때문에 창이 터져서 갈 수밖에 없고요. 그 점을 꼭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 한 상자에 9만원이고요. 반 상자에 5만원, 18kg 전후입니다. 반 상자는 9kg 내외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10월에 31일 날 저희가 오늘 유자망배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실량에 16.2kg에 백미 참조기를 입판을 받았고요. 윗단에 10마리는 사이즈가 큽니다. 그리고 아랫단에 약간 더 사이즈 차이가 있기 때문에 편차가 있다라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요. 10마리부터 저희가 판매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 오늘 백미 참조기 필요하신 분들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10월 31일 저희가 오늘 싱싱한 140미 파조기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파조기는요, 이렇게 조금씩 상처가 나 있는 거를 가성비 좋게 구매하시는 거고요. 내장도 터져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110g 내에 21cm 전후에 140미 파조기, 중간보다 약간 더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분들 오늘 140미 파조기 데려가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오늘 저희가 싱싱한 유자망 배에서 120미 참조기를 저희가 입판을 받았습니다. 한 상자에 120마리가 들어가 있고요. 22cm 내외에 120g 내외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저희가 120미 참조기 보내드릴 건데요. 그 중에서도 저희가 선도 좋은 걸로 입판을 받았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문의 주시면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10월 31일 화요일 저희가 오늘 안강망배에서 싱싱한 자랭이 병어를 입판해 받았습니다. 오늘 한 상자에 90,000원이고요. 반 상자에 50,000원, 4분의 1 상자에 30,000원입니다. 가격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고요. 마리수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뼈째 부드럽게 드실 수 있는 정말 맛있는 생선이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주세요.
현재 활 안꽃게도 지금 경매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그 육젓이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햇육젓 1kg 단위씩 판매하고 있고 1kg씩 담겨져 있습니다. 굉장히 맛이 좋고요. 그 다음에 추젓입니다. 신안산 추젓이고요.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한 통에 3kg씩 담겨져 있고 북새우젓도 3kg씩 담겨져 있습니다. 신안 추젓하고 북새우젓 3kg 이렇게 나가는 것도 되게 많고요. 그 다음에 갈치 속젓하고 오징어젓도 판매하고 있고 그 다음에 까나리 액젓하고 멸치액젓도 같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멸치액젓 다 국내산입니다. 감사합니다.